여러분, 사랑의 매라는 말이 있죠. 그것을 아십니까? 매 맞는 자녀들은 사랑의 매가 뭔지 몰라요. 당장 있는 회초리만 볼 뿐입니다. 매를 맞을 때 손바닥과 종아리는 아플 수 있지만 마음은 아프지 않아요. 보통 그렇습니다. 그러나 때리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마음은요, 정말로 아픕니다. 생각을 하고 다시 생각하고 많이 참다가 매를 대는 것이죠. 매를 댈 때는요, 마음이 엉망이 됩니다. 후회할 만큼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요, 자녀 대신 자기의 종아리에다가 호되게 회초리를 댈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럴 때가 있죠. 왜 그렇죠? 너무 마음이 아프기 때문이에요. 자녀가 아파하는 것, 또 그것을 보면 내 마음이 찢어진다고요. 하지만 회초리를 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안 느끼려고 자기 자신의 종아리에다가 회초리를 댈 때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것은 자녀들이 정말 깨닫기를 원하기 때문에, 돌아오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요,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을 보면 참 하나님께서 가혹하시다 생각할 만큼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것이 뭡니까? 칼, 그리고 독한 전염병, 그리고 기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심판이죠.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세 가지 명령하세요. 첫 번째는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자녀를 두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 명령은 초상집에 들어가서 조문하지 말라. 세 번째 명령은 결혼식 잔치집에 참여하지 말라. 왜 그렇게 명령하십니까? 재앙의 날이 진짜로 임하기 때문이다. 얼마나 많이, 많은 사람이 죽는지 너희들이 네가 자녀를 낳아도 네 자녀도 보장 못 받아. 그러니 결혼하지 말고 자녀 낳지 말고, 또 초상집에 가지 마. 다 초상집이야. 네가 갈 곳도 없어. 거기서 음식을 먹지 마라. 음식 먹을 것도 없어. 또 결혼식을 가지 마라. 왜 하셨습니까? 그날에는 결혼할 사람이 없어. 기뻐하는 신랑도 기뻐하는 신부도 없어. 그날이 정말로 있단다. 그 심판을 내가 내릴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시죠. 여러분, 이렇게 무서운 심판을 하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먼저 버렸어요. 신명기 말씀부터 계속 나오죠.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자기들이 하나님께서 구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살게 되면 하나님을 발로 차 버릴 것이다. 여수룬이 배부름에 하나님을 발로 찼도다 라는 말씀이 신명기 말씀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 더욱 악을 행하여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를 어제 말씀에 보면 말씀하시면서 수백 년을 참았다고 알려주시죠. 내가 심판을 한다. 내가 수백 년을 참았다. 너희, 너희는 너희들의 조상들 죄보다 더 많구나. 심판이 아니고서는 그들을 바로잡을 수가 없습니다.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심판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지만 심판 후에는 구원이 있다, 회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회복을 경험한 백성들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 그 하나님께 우리는 맹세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이제는 북방 땅, 곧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있었던 우리들을 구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에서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알지 못해요. 왜요? 백 년 후의 일이 있거든요. 한 백 년이 지나야지 이 일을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말씀을 기록으로 남기는 거예요. 그때가 되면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거의 사백삼십 년 살았고요. 사백 년, 거의 사백 년간 어, 노예로 압박을 받으며 살아갔습니다. 압제를 받으며 살아갔습니다. 그 노예에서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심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 땅에 심판을 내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곳에 심판을 내림으로 구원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열 가지, 열 번째 심판을 내리실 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는 그 나라의 백성들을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그 악신들도 다 심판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이집트 땅에 사백 년간 노예로 있었던 그 백성들은 누구의 힘으로, 누구의 은혜로 구원받은, 구원받은 겁니까? 하나님입니다. 자기들의 노력이 아니에요. 자기들의 노력, 독립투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 퍼센트 은혜로 그들은 구원받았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그 백성들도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그들은 칠십 년간 노예로 살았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바벨론 제국이 누구한테 망합니까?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게 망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초대 왕이었던 고레스는요, 칙령을 내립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고향 땅으로 가라. 예루살렘으로 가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그리고 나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포로로 잡혀있던 그 백성들을 다 풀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레스 왕이 태어나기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수백 년 전부터 계속 예언되었죠. 고레스라는 왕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또 이해할 수도 없는 그런 예언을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선포를 이루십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계속 알려주시는 건 뭡니까? 죄에 대해서 나는 심판할 수밖에 없다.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근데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나는 사랑하는 내 자녀들, 내 백성들을 구원하기 원한다. 이것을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실 것이지만 심판이 있다고 반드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요, 하나님께서 구원이 있기 전에는 심판일 것인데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낚이게 할 것이다. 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사냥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십육 절 말씀에 언급하십니다. 여러분, 물고, 물속에 있는 물고기에게 어부를 만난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재앙을 만나는 거예요. 어부의 그물에 걸리면요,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어부는 심판의 직업이에요. 어부는. 그리고 포수는요, 이 당시 포수는 없죠. 사냥꾼이 있어요. 새를 사냥하는 사냥꾼들을, 새가 사냥꾼을 만나면 재앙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직업 가운데 어부 그리고 포수는요, 심판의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어부들, 많은 포수들을 보내서 너희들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 이방 나라들을 말합니다. 바벨론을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버린 백성들은 많은 어부를 만날 것이요 많은 포수들을 만날 것입니다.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모든 것을 아세요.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십칠 절 보십시오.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이 죄악이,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 숨기지 못함이라. 하나님의 눈앞에 숨길 것이 없습니다. 다 드러납니다. 그들의 죄는 어떤 것입니까? 십팔 절에 보면 아, 그들의 죄가 얼마나 심한지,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미운 물건으로 물건의 시체로 내 땅, 하나님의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렸지만 하나님의 땅을 또 하나님의 기업을 더럽혔습니다. 그러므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거룩한 백성들이 더러운 백성들이 됐습니다. 거룩한 백성들이 음란한 백성들이 됐습니다. 거룩한 백성들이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빛의 자녀들이 어둠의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들은 세상의 소금이다 말했습니다. 근데 오늘날의 성도들이 빛을 잃어가고 있고 또 소금이 그 맛을 잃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능력을 상실하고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온 민족을 향한 구원 계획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민족을 구원할 것이다, 이 말씀을 알려주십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죠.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이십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이십 절, 사람이 어찌 신이 아닌 것을 자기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이 고백을 누가 한 것입니까? 민족들이 땅 끝에서 말한 거예요. 모든 민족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 여호와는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 여러분, 그들이 누굽니까? 이제 그들이 누구예요? 우리 아닙니까?
땅끝에 있는 우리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힘이요, 예수님은 나의 힘이요, 나의 요새요, 환난 날에 피난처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처럼 되고 되어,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이 어찌 신이 아닌 것을 자기 신으로 삼겠, 삼겠나이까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민족이 돌아올 것이다. 이스라엘도 돌아올 것이다. 모든 민족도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모든 열방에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압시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참된 구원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그 문을 여셨습니까? 자기의 종아리를 때린 아버지의 마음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 가지고 자기 아들에게 심판을 내리십니다. 우리 대신 하나님의 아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대신 심판을 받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또한요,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거예요. 구약에서 어부는요 심판의 도구예요. 하지만 신약에서의 어부는 어떤 도구로 예수님께서 바꿔주십니까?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셔서 너희들을 사람이 낚는 어부가 되게 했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완전히 역전시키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느님, 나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람을 낚는 그 어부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힘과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심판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재앙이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구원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아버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을 아버지 멸시했으며 하나님을 외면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말세에 이르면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버님 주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말했는데 지금 아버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버님 주여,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회에 아버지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서 아버지 헤매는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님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자기 사랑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기 원합니다. 그 사랑에 감격하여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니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나의 힘이요 나의 구원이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아버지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아버지 구하오니 성령 충만함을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거룩한 영으로 채우시기 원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신 말씀처럼 아버님 주여 그 말씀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버지 채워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힘으로 하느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님 주여 하느님의 영광만 드러내기 원합니다. 아버님 주여 어떤 아버님 주께서 성령이, 성령의 아버님 은사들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영분